따라서 사우디는 이스라엘과 카타르와의 관계 정상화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어요. 맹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투자자 망수르예요. 최근 국제정세의 변화를 보면 중동에서 이스라엘의 영향력이 더 확대되려는 조짐이 보여요. 미국이 주도하여 걸프 국가들과 카타르의 갈등을 종식시키고 사우디와 이스라엘의 외교 정상화를 이루려고 하죠. 사우디는 이를 통해 페르시아만에서 영향력을 확대할 기회를 엿보고 있어요. 하지만 사우디가 외교 정책을 조정하는 것은 쉬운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사우디는 스스로를 수니파의 맹주국이라 여기고 라이벌이었던 이스라엘과 이웃이었던 카타르와 외교관계를 조정하면 정치적으로 신뢰성을 잃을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사우디의 지역적인 영향력이 약화되고 재정적인 악화와 더불어 중동에서의 정치 지각 변동이 일어나면서 어려웠던 사우디의 외교 정책 조정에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오늘은 사우디가 외교 관계를 조정할 만한 이유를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게요. 그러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국제정치 경제 정보를 얻으시려면 구독 부탁드려요. 첫 번째, 종교적인 측면이에요. 사우디는 수니파의 맹주국으로서 실질적인 수니파의 지도자라고 여겨져 왔어요. 특히 이슬람 성지의 관리국 자격과 방대한 오일머니는 사우디를 중동에서 강국으로 만들었죠. 또 사우디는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합병을 반대하고 팔레스타인의 명분을 옹호했어요. 더욱이 사우디는 아랍연맹과 걸프 협력회의를 장악했고 이란 혁명 이후 이란에 대응하는 수니파 동맹의 리더로서 아랍 세계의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수호자라고 자신을 포장해왔어요. 하지만 석유 산업의 높은 의존성과 인구 문제, 그리고 비전 이공삼공 개혁 프로그램이 중동에서 사우디의 힘을 약화시켰어요. 거기다 정권의 안정을 위해 일으킨 인권 문제와 예멘에서의 전쟁은 기존 동맹국이었던 이유와 미국과의 관계를 소원하게 만들었죠. 반면 이스라엘과 처음 외교관계를 정상화한 아랍 국가인 에미레이트는 사우디의 덩치에 한참을 못 미치는 국가였지만 최근 엄청난 외교력 행동력을 보여줬어요. 에미레이트는 이슬람교 정치 이념 싸움에 앞장서며 이슬람 용병의 자금을 지원했고 터키의 지중해 팽창주의에 맞서는 동부 지중해 가스포럼을 통해 걸프 국가들과 유대관계를 강화하는 데 앞장섰어요. 이러한 에미레이트의 움직임을 본 사우디는 걸프만 지역에서의 영향력과 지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이상 문화적인 요소에 의존할 수 없다는 걸 자각하고 있죠. 두 번째, 정치 경제적인 측면이에요. 사우디는 에미레이트와 바레인이 이스라엘과 외교관계를 정상화하면서 얻은 정치적, 경제적 이익을 봤어요. 에미레이트의 경우 은행, 금융, 통상 인프라에 대한 양해각서를 잇따라 체결했고 원유까지 팔아먹었죠. 바레인은 항공협정을 체결했고요. 이런 떡밥들은 변화가 필요한 사우디의 마음을 흔들었어요.
셋째, 지역적인 영향력 측면이에요. 기본적으로 중동에서 사우디의 경쟁국은 이란과 터키인데요. 먼저 이란은 사우디와 이스라엘에게 있어 공동의 적이죠. 이란은 지금까지 자그로스 산맥에서 홍해, 지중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란 추종 세력들을 지원하며 지역적 영향력을 늘려왔어요. 이 때문에 사우디와 이스라엘이 협력할 동기가 생겼죠. 실제로 이스라엘과 사우디는 지난 이십 년간 겉으로는 냉랭한 관계를 유지했지만 비밀리에 정보 공유와 협력을 확대해왔어요. 특히 걸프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외교 관계를 정상화함으로써 사우디는 이스라엘과 관계를 공식적으로 정상화할 기회를 갖게 되었죠. 이로써 사우디는 이란에 대항하는 연합 세력의 확장 목적과 동시에 중동의 군사 강국을 우호 세력으로 끌어들인다는 점에서 이스라엘과 관계를 정상화할 충분한 동기가 돼요. 다음으로 터키 역시 네오오토만주의 접근법으로 지역적 영향력을 확대코자 힘써왔어요. 이에 사우디와 걸프만 회원국들은 터키의 팽창주의에 반대하면서 이스라엘과 이해관계를 공유하게 되었죠. 카타르를 제외한 걸프 협력국가 사우디는 터키가 정치적 이슬람 운동을 지원한다고 비난하는 목소리를 높여왔었거든요. 특히 터키가 이슬람교에서 비롯되었다는 점, 그리고 국민의 대부분이 수니파라는 점에서 사우디는 터키가 수니파 이슬람 세계에서의 리더 자리를 노린다고 생각해요. 한편 터키의 팔레스타인 개입에 분노한 이스라엘은 터키의 영향력 확대에 반대하는 연합체인 동부지중해 가스포럼의 회원이기도 하죠. 따라서 사우디는 터키의 전략에 대해 이해관계를 공유하는 이스라엘과 외교관계를 정상화할 충분한 동기가 있죠. 마지막으로 카타르는 사우디의 경쟁 국가는 아니지만 경쟁국에게 쓸 수 있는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어요. 카타르는 이란과 터키와 외교관계를 맺고 있고 사우디의 종교적인 이익을 침해할 수 있는 수니파 이념 기반도 갖고 있죠. 사우디와 걸프 협력국들은 카타르가 이슬람 정치단체를 지지하고 지역 안정을 해치려는 외세의 아바타라고 비난했어요. 특히 이천십칠 년 걸프 협력국들과 카타르의 단교 사태 이후 카타르는 이란과 관계를 정상화하고 가스, 해운에서 이란과의 무역을 늘렸죠. 또한 터키의 금융위기에 카타르는 통화 스와프 거래를 체결하며 구제금융을 제공했고 공동방위산업에 투자하며 무역관계를 활성화하는 등 터키에 신뢰할 수 있는 지역 동맹국이 되었어요. 한편 이천십칠 년 단교 사태 이후 걸프 협력국들은 카타르를 봉쇄했지만 그로 인해 카타르의 경제가 무너지지는 않았어요. 세계 삼 위의 가스 매장량을 가진 카타르는 생산량을 늘렸고 미국과 터키와의 경제관계를 강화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기 때문이죠. 그런 카타르가 과연 사우디와 걸프 협력국가의 관계 정상화에 구미가 당길 수 있을까요? 사실상 봉쇄 조치로 인해 카타르가 수입하는 물품의 절반 이상이 통과하는 국가들과의 교류가 단절되면서 물류 문제가 생겼어요. 따라서 카타르 역시 정치적인 안정을 위해 이들과의 외교 관계를 정상화할 동기가 있는 거죠.
비록 카타르는 이스라엘과 다르게 사우디가 이란과 터키에 맞서 영향력을 넓히는 파트너로 적합하진 않지만 잘 활용한다면 터키와 이란을 고립시키는 데 유용한 역할을 할 거예요. 따라서 사우디는 이스라엘과 카타르와의 관계 정상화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어요. 더욱이 이스라엘과 관계 정상화는 사우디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서 평화협정을 중재하는 역할로 이어질 것이며, 그렇게 된다면 중동 국가들과 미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사우디에겐 불안정한 장기 경제 전망과 종교적, 정치적 신뢰도 저하 때문에 시간이 많지 않아요. 이번 정상화 움직임은 사우디에게 단기적으로는 정치적 보상을, 장기적으로는 경제적 보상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외교 관계를 조정하는 데 따르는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게끔 만들죠. 미국이 팍팍 밀어주는 이스라엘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행님들은 우측 상단의 영상 참고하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